싱크대 뒤쪽도 보면은 뒤쪽 창도 물이 고이기 또 쉽게 돼 있는데 저기도 이제 렉산으로 막을 생각인 거고, 그리고 전면 창 샤시 있는데 보니까 여기도 방수를 또 해놨네요.
맞아요. 예, 맞습니다.
여기도 물이 좀 고여 있었나 봐요.
베란다 부분인데 예전에 위반 증축으로 패널 건물이 있었어요.
전 소유자일 때. 네.
예, 있던 거를 철거하니까 예전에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서 방수를 해줬던 부분이 베란다로 빗물을 맞으면서 얘가 머금고 지하 주차장이랑 우리 집까지 다 이제 누수가 생겼던 거죠.
직접적으로.
그래서 이 부분도 방수를 진행을 하고 그 위에 또 렉산을 설치해가지고 이중으로 차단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. 저거는 이제 새로 뜯어내고 방수를 완벽하게 했으니까 새 걸로 다시 덮자라는 결정을 한 거죠.
아, 저거 뜯어내는 결정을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외벽 방수를 제대로 해놨으니까 이제 저기가 누수될 일은 가능성은 줄어든 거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쪽에도 또 비가 잘 고이는 모양새를 띠고 있긴 했는데 이렇게 통로도 좁고 하니까 비가 안 올 때도 위층에서 내려오는 에어컨 물 같은 것들이 고이기 쉬웠는데 그것까지 다 하수구 쪽으로 꼽아놔서 누수에 대해서는 저 벽 쪽은 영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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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네.
그리고 집들이 에어컨 배수관을 물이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열차 때문에.
맞아요.
그게 이렇게 누수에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못했고 그쪽에 나와 있는 그 배수관들을 새로 사가지고 전부 다 연결시켜서 하수구로 아예 직접 꽂아놨어요, 다.
그러니까 보통 위에 덜렁덜렁 매달려 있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선생님이 너가 협조 안 할 거 분명하니까 내가 그 관까지 사다가 지원을 해준 개념이라고 생각이 드네요.
예. 예, 예. 위층 분들은 밑에 층의 누수를 신경 쓰지 않거든요.
아, 그럼요.
설득해서 뭔가를 한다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. 예를 들어 옥상에 누수가 생겼는데 반지하인 내가 왜 그걸 분담해야 되냐 이런 심리랑 똑같은 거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예.
그러면 방 쪽이랑은 누수가 가능성은 되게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.
그리고 저 싱크대 뒤쪽도 보면은 뒤쪽 창도 물이 고이기 또 쉽게 돼 있는데 저기도 이제 렉산으로 막을 생각인 거고, 그리고 전면 창 샤시 있는데 보니까 여기도 방수를 또 해놨네요.
맞아요. 예, 맞습니다.
여기도 물이 좀 고여 있었나 봐요.
베란다 부분인데 예전에 위반 증축으로 패널 건물이 있었어요.
전 소유자일 때. 네.
예, 소유하시고 그거를 철거하신 건지 모르겠지만 그분은 있던 거를 철거하니까 예전에 위반 건축물이 있으면서 방수를 해줬던 부분이 베란다로 빗물을 맞으면서 얘가 머금고 지하 주차장이랑 우리 집까지 다 이제 누수가 생겼던 거죠.
직접적으로.
그래서 이 부분도 방수를 진행을 하고 그 위에 또 렉산을 지금 설치해가지고 이중으로 차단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.
저기는 아예 막아버리는 건 아닌 거고 비면 덮개만.
네, 덮개만. 개방감을 주려고 위에다가 고급스러운 렉산으로 비마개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.
그러면 밑에도 방수해놓고 렉산까지 한 번 더 막아주고, 벽 쪽도 보니까 방수액을 바른 것 같더라고요.
예.
그러면 빗물 타고 들어오는 것도 걔가 막아줄 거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래서 큰 것들은 외벽 방수, 바닥 방수, 그리고 이제 추후에 렉산까지 덮어버린다면 밖에서 들어온 물은 가능성은 굉장히 낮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.
그렇죠, 그렇죠.
누수 때문에 바닥이 마루로 돼 있었는데 마루가 물 먹은 게 다 썩어 있어서 그거는 다 철거를 우선 한 거고.
예, 예, 예. 근데 지금 보니까 처음에 올 때 장판으로 돼 있었어요. 그래서 예, 마루가 아니었어요.
아, 여기가 마루 아니었고요?
그래서 장판을 드니까 마루가 나온 거고, 그 마루가 물을 먹고 다 젖어 있었던 거예요.
아, 네.
그렇다는 말은 뭐냐면은 장판을 덮을 때 덮는 사람은 이게 누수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고 덮은 거죠.
그렇죠, 그렇죠.
그 안에 나무들이 썩어 있고 물에 젖어 있으니까 당연히 시멘트도 젖어 있는 거고, 밑에는 물 천지였던 상황이었던 거예요.
눈 가리는 거죠, 그냥.
예,
그거를 제가 잘 알고 있는 게 저도 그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.
예. <laughs> 갑자기 미워지는데요? <laughs>
세입자의 눈을 가리려고 했던 건데 한 1년, 2년 지나니까 나무가 물을 계속 먹고 있는데 장판이 덮여 있으면 마르지 않잖아요.
예, 예, 예.
나무는 계속 썩어 들어갈 거고 그 물이 계속 장판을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장판이 시꺼매지는 거야. 그래서 저도 이것처럼 다 철거하고 다시 장판을 해준 적이 있는데 그거를 경험하고 나니까 우리 항상 길게 보는 사람들이잖아요.
예,
얘는 지금 당장 눈에 안 보인다고 하더라도 길게 내가 집을 갖고 있을 때는 결국에 내가 해야 되는 뭐, 저는 돈을 두 번 쓴 거잖아요.
예,
장판 한 번만 해도 되는데 그것 때문에 갈고 다시 장판을 했던 거니까, 아, 이런 건 저도 하면서 배운 거라고 생각해요.
예,
아, 이런 거는 지금 큰 돈이 혹시 들어도 미리 하는 게 더 길게 봤을 때는 오히려 돈을 적게 쓰는 거구나를 배운 거라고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저도 그 생각이 있습니다. 가리고서 덮으면 그 밑에 물이 차 있으면 이게 결국 곰팡이균으로 안에 돌잖아요.
그렇죠.
세입자분들이 와서 사시는데 곰팡이균을 먹고 살게끔 하는 건 또 아닌 것 같다라는 판단이, 이게 너무 이제 나간 걸 수도 있는데.
아니요, 아니요. 그게 올바른 집주인의 자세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 마음까지 먹는 게 쉽지는 않은 거라고 생각해요.
예, 그렇죠.
이게 보시는 분들은 아이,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직접적으로 돈을 쓰면서 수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주하는 세입자의 건강까지 생각하는 게 해보지 않으면 쉬운 건 아닌 거를 분명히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눈으로 보이는 게 조금 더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눈에 보이지 않으면 말이 나오지 않을 건데 건강에 관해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거니까 조금 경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전 선생님 그 말씀 보고 아, 내가 생각이 좀 짧았구나, 내가 더 깊게 생각하고 행동해야겠구나 라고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예, 예. 예. 돈이 안 되는 생각이긴 <laughs> 하거든요.
아니, 근데 그게 맞죠. 장판이어서 들어봤더니 마루가 있어서 걔까지 철거하고 난 모습이고, 여기 바닥에 허옇게 발라져 있는 거는 뭐예요, 이건?
방수액이고 안에 스며들면서 코팅은 하되 이 공기순환은 돼서 그 또 수분은 이렇게 빠지게끔 도와주고 뭐 그런 액이라고 하더라고요.
그리고 그것까지 이제 확실히 처리를 해놨으니까 이제 장판만 덮으면 되겠어요.
예.
그지? 여기다가 마루를 할 생각은 하지 말아요, 선생님.
그렇죠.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보고 비가 오는 날에 확실하게 차단이 되는지 다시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도배를 하지 않을까, 장판 깔고.
그렇게 하면 되겠어요, 선생님.
예. 지금도 많이 건조가 되긴 했는데 처음에 비해서 완전 건조가 됐다고 판단할 때 추가 작업을 진행하지 않을까.
문지방 까놓은 것들 보니까 저기 아직 나무에 물이 먹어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.
저 나무도 이제 드러내야 되는 건데 목공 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이제 또 드러내겠죠. 처음부터 이거를 다 알고 했던 건 아닌데 알고 보니까 바로 옆 동네가 모아타운 지정된 곳이더라고요.
네.
그리고 강서구청 역이 생길 거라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
길게 보고 들고 있으면 결국 뭐 언젠가 우리 집도 되지 않을까 뭐 생각하고.
그럼요. 맞아요. 개발이 되고 안 되고 그 부분 때문에 우리가 공략한 건 아니니까. 근데 그걸 오래 갖고 가다 보면 그런 좋은 소식들이 하나씩 들려온다고 저도 경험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이건 뭐 저뿐만 아니고 예전에 5, 6년 전에 들어오셨던 분들이 이렇게 하나둘씩 연락 오는 게 오래 갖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좋은 일들이 벌어지는 거라고 생각하고, 거기에 조금 더 추가를 한다면 마음고생을 시켰던 집이 그럴 가능성이 좀 높다라는 생각까지도 드는 것 같아요.
맞죠, 맞죠.
선생님 겉으로 봤을 때는 깨끗한 연식이어서 걱정할 게 별로 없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큰 이벤트가 있어서 거기에 마음고생은 했지만 그런 집에 꼭 효자 노릇을 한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저희 지하철도 들어오고 옆쪽까지 모아타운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시겠지만 화곡동은 모아타운 구역이 계획은 돼 있잖아요. 여기도 아마 계획이 있을 거예요. 근데 그게 언제 되고 마냐는 그렇게 뭐 우리가 중요한가?
그렇죠.
선생님이 이거 다 돈 이만큼 써놔가지고 수리했는데 그게 오히려 아파트로 개발되면 약간 속상한 부분이다라고까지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